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화면을 분할하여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최근 실행 앱 버튼 사용. 화면 하단에 있는 최근 실행 앱 버튼, 보통 세로줄 3개 아이콘을 누릅니다. 최근 실행한 앱 목록이 나타나면 분할 화면으로 열고 싶은 첫 번째 앱의 아이콘을 길게 누릅니다. 팝업 메뉴가 나타나면 분할 화면으로 열기 스스로 선택합니다. 화면 상단에 첫 번째 앱이 열리고 하단에는 다른 앱을 선택할 수 있는 목록이 나타납니다. 하단에서 두 번째 앱을 선택하면 화면이 분할되어 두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엣지 패널 사용. 엣지 패널 활성화 시 엣지 패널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화면 가장자리에서 엣지 패널을 밀어서 엽니다. 분할 화면으로 열고 싶은 앱을 엣지 패널에서 길게 눌러 화면의 상단 또는 하단으로 드래그합니다. 이어서 다른 앱을 선택하여 화면을 분할할 수 있습니다. 두 손가락 제스처 사용. 설정 활성화 시 설정에서 밀어서 분할 화면으로 변경 제스처를 활성화한 경우 두 손가락으로 화면 하단을 위로 쓸어 올리면 화면 분할이 시작됩니다. 이후 분할할 앱을 선택합니다. 화면 크기 조절 및 종료. 분할된 화면 중앙에 있는 분할선, 점 3개 아이콘을 길게 누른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여 각 앱의 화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화면 분할을 종료하려면 분할선을 한쪽 끝 위 또는 아래로 완전히 밀어 올리거나 내리면 됩니다.